아우, 날씨 되게 좋네. 꿈만 같지 왜 이렇게? 여기 몬트리올 갔다 온 게.
응?
몬트리올 갔다 왔던 게 꿈 같아.
꿈만 같다고?
기껏해야 어젠데.
점심은 어떻게?
바쁘다 바빠. 어, 갔다 올게.
바이.
그래.
어.
갈게.
바르셀로나 이렇게 웃기냐. 와이너리.
기다리. 어우, 이쁘다. 어우, 요거 플레이팅 되게 이쁘다, 그지? 비트 샐러드?
아니, 이게 가지라고 그랬나?
치즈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응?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당근에 당근에 당근.
당근도 맛있다.
맛있지?
그럼 우리가 넘어가겠어요?
음. 맛있어.
맛있지?
배불러.
원하는 게 이것도 맛있다.
어우, 이 알은 못 먹겠다.
당근.
아, 약간 비려?
얘는 이게 이게 더 맞나 보다. 잘못 시켰는데 이게 더 맞나 보다.
<laughs> 안쪽에 더 많고.
하나 더 먹어.
<laughs> 찍었어.
와, 니 것도, 니 것도 특이하다, 야.
아니, 찍. 네. 되게 많아요.
음.
올라가 있고.
음.
이것도 같은가 보다.
음.
아닌가?
어, 많다.
와인 종류.
Last call이네.
<laughs> 어이없어.
뭐야? 뭔가 저런 게 막 떨어지고 뭐야?
그니까 뭐야? 아, 저거 저거 저 저기까지 떨어지는 거야?
아, 저거. 비 얘기했는데 갑자기 막 떨어지길래 어?
그니까.
설마. 아, 아,
아, 맞았다.
바람 브레이크.
아씨. 유리 청소하는 거에 맞아 맞네. 와, 저기 보이네. 와.
봐봐. 캐, 캐나다, United States.
어, 어 그러네.
다리 건너면 유에스에이 나갈 때 이렇게 미국 쪽으로 나가는 길이.
저게 미국, 여긴 캐나다.
아, 그냥
Oh my God. Wow. 대박. 내려가서 봐보자. 와.
했어? Oh my God.
어쩔 수밖에 없네.
저길 보는데, 오, 대박이다.
와우.
저쪽에 저거.
Thank you. 아, 새거 주네. 우비를 주네.
와, 신기하다. 여기 미국이랑 캐나다를 딱 가르는.
저게 저건 미국 뷔페야?
저거?
어, 아니야?
그러게. 저거는 미국에서 온 거다.
미국에서 파는 거, 아.
이거는 캐나다.
여기가 다 잘 보이겠네. 응?
절로 가라고?
나쁘지 않네. 근데 여기 물이 많은 거 보니
그래, 여기 많이 튀긴
그러니까 여기
물이 많은데.
것 같아.
어?
이쪽 괜찮아.
The high flow rate of water causes the fall of large sections of bedrock from the American Falls, which is composed of soft shale and limestone. Both Island is much larger than separate from American Water Falls from the Horseshoe Falls. Located eleven kilometers downriver from its current location. Erosion is a major issue.
와. 아. 엄마야. 아. 와. 어디?
엄마 뭐야? <laughs> 그렇긴 하지. 폭포 원 없이 봤다. 나봐.
몇 년 동안 안 봐도 될 것 같아.
<laughs> 저희 봐서.
건너가야
돌려주고 그래가지고 꼭 여덟 시가 아니어도 돼요.
아, 아무 때나 갖다 놓으면 된대?
쇼핑 중이에요.
다 어울리나?
지금은 신발을 보는 중.
이 색깔이 다 어울리는 색깔이 아니잖아?
어, 진하면 좋은데. 응, 응.
되게, 되게 가볍다. 조금만 더.
뭐?
살이 조금만 없으면 훨씬 잘 어울리는데.
살, 살이 빠진. 쇼핑 끝! 산 게 폴로밖에 없어.
더, <laughs> 그러니까.
수고는 많이 했는데 산 게 별로 없어.
어, 별로 없다고.
아빠, 어, 아빠 뭐 사, 뭐 사주냐?
근데 뭐.
이거 너무 맛있어. 니 먹어 만든 거야?
맛있어? 아니, 뭐 만들었지 뭐.
아니, 사지. <laughs>
그게 더 맛있대.
그게 더 맛있었어?
응, 그게 더 맛있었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잘
감사합니다. 잘
오케이, bon appétit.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음.
야,
지나가서 먹어.
응, 먹을 거야.
이거, 이거 귀한, 응? 보쌈이다.
그러니까.
진짜 이거 그 고기 다 한 거야?
귀한 보쌈이다.
다 했어.
응.
얼마 안 되지.
거기 봐야 그 이 냄비에 하면 삼 인분밖에 안 되는데 막 그러는데.
고기가?
아니, 이 냄비에 하면
아,
냄비가 작다고.
맛있다.
충분해. 충분히 먹어.
이렇게 통으로 된 거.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걸 삼겹살 안 먹어서 그런 거잖아.
그치. 사람들이 안 먹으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비싸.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위잖아, 삼겹살.
근데 한 이만한 게
삼겹살 <laughs> 소골.
어.
오만 원인가?
왜 여기 엘에이 갈비 싸냐?
오십, 오십.
아, 비싸.
엘에이갈비 비싸, 여기도.
아, 음.
뭐 여기는 캐나다니까.
아, 미국.
이거?
미국은 싸?
음. 안, 안 싸.
미국 아, 비싸.
안 비싸?
비싸.
아니, 안 싸다고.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그런 거야? 그거 뭐 가공비가 들어서 그런가?
비싼.
공보다 싸 그지?
아, 김치 진짜 매워.
응?
매워?
어?
아, 왜, 왜.
매워?
아니, 내가 양념 엄청 있는 데를 먹었나 봐.
이런 거 먹어, 이런 거.
뭘 먹게? 아,
음.
돌릴래? 어, 당신, 당신밖에 없다.
커피 누구?
먹을 거 할 때 그 능력치가 심해.
미치겠다.
야, 이거 오징어 하나 없다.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아니야, 이거 안 됐어. 아니야, 소독을 해야지. 그지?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이거
어, 되긴 해.
아, 네네.
아니 구,
되고 있어.
꺼무티해졌어.
굽는다기보다 소독을 해야지. 소독해서 먹어야지.
껍질 벗기고.
여기도.
아, 그거 하기 힘들어.
그거는 그냥 먹어.
조그만
원래 다리가 먹기
수진아,
내 손가락밖에 없어.
헷갈리지 마, 사람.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 진짜 최악이다.
또 아이스크림이야, 통째로.
근데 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야.
응?
또 찍어, 또 찍어, 빨리.
또 아이스크림 통째.
아,
내가 오늘 하나 다 먹은 게 아니에요.
응. 빅토리나. 음. 와, 여기 예쁘다.
십오 도래잖아.
근데 여기가 다음 역
이렇게 확 차이가 나?
시카고도 그냥 갑자기 금방
진짜?
다음, 다음 주
어? 가는 길을 찍고 있었어. 그니까 나 언니 그럼 진짜 빠르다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오, 오, 그렇지.
그니까.
말은
아.
미국 동양인들밖에 없어.
<laughs> 어, 맞네.
우리 통화하고 가고
네.
냉. 지인이 깃발 하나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되겠다.
<laughs> 가이드 깃발 하나 들고 다녀.
여섯 명.
아, 데이 패스 있잖아.
아, 언니 빼고.
아,
Are you planning on visiting the cherry blossoms in High Park? If you are bringing a stroller or using a mobility device, please exit at
서서 잘 자네.
직장인의 우리 백수의 여유로움.
<laughs> 잘 자네.
여기는 아울렛 매장.
이거 다 같이 찍어야지.
그러면 이거 내가 할게.
어, 그거 먹어.
어머매.
깜짝이야.
음.
음, 맛있어.
치킨이 더 맛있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 봐. 한국에서 이거를 만 원에 팔 수 있을까? 너무 재료가 많지 않아?
많다.
그래, 만 원에
한국에서는 이 재료비가 너무 비쌀 것 같아.
근데 치폴레가 한국에 없나?
그니까 내가 이거 한국에 있으면 진짜 잘 될 것
원래 내가 팔 거야?
있어?
같은데. 아니, 없어.
한거 없어.
없는 것 같은데 뭐 있어?
없어. 이거 없어.
없어.
치폴레는 미국이랑
어, 그래.
이상하죠?
You buy A W.
응. 어, 감튀도
Jojo, would you like some chip?
한 개.
절대 뭐 들어. 이거 뭐.
어, 여기도 고수 냄새 나는데?
왜냐면
일단 먹어봐.
응.
하나는 별로겠네, 저거.
이거 토마토 이거 있지?
어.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거 먹었는데 고수맛 그렇게 안 세던데?
이게 pico de gallo인데 여기에 있어 고수.
음.
멕시코 음식.
음!
맛있다.
음.
예.
음!
한번 먹어봐, 엄마.
그거,
그지?
음?
베이컨이 딱 입에 딱 붙는구나.
음?
언니도 매콤한 거 했어?
응, 먹어봐.
아, 매워. 똑같아. 더 많이 뿌려달라고.
맛있다, 이거 치폴레.
치폴레 맛있어.
나 완전.
어, 이거 맛있어.
그냥 볶음밥.
무슨 고기였어?
그 여기 한국에 없지?
그러니까.
그래.
자, 우리 행복한 순간을 한번 남겨야 되니까 여기 일단 봐봐.
그건 아, 약간 스테이크.
나도
밥 먹을 때마다 찍어야 되는 거야?
다 나오나?
먹어야지.
다 나오지?
네, 다 나와요.
예, 하나, 둘, 셋.
됐어요.
주세요.
감튀?
<clears throat> 진아 여기다 조금 줘봐.
응.
아니야, 그냥 맛만 보게.
이거 많아 여기도 지금.
응. 패티가 맛있네.
그러게.
어, 어, 왜, 왜, 왜.
어, 먹어봐.
그래. <laughs> 얼른.
그러게 아빠의 먹방을 찍어야겠는데.
하나 햄, 햄버거 한번 줘봐봐.
이거 저기 그 온라인으로 나가는 거야?
온라인으로 <laughs> 아니요, 편집을 하시.
아, 편집을 나중에 하는 거지?
네.
아, 뭐 이거 라이브 스트림이야?
<laughs> 라이브는 아니에요.
음.
또
아, 싫어.
아니, 우리 한국에도 파는 거지 이거?
안 판다고. 몇 번 얘기해.
아, 그래 지은이가
그래서 만 원에 팔면 팔리겠지. 그러면
그렇게 먹을 맛 소스 맛이 아니야.
아,
응, 음.
어, 시원하다.
뜨거운 거 같나?
문 열어놔서 시원하게.
어, 시원하다. 맞아.
원가가 많이
눌렀나?
왜? 잘라 먹으면 돼.
그래도 많이 남았는데.
알잖아 뭐.
Just eat it. I'm gonna eat it.
우리 너무 많아.
이것도 많이 남았어.
이것도 잘 안 먹어.
언니
브라보. 우리 아들 잘한다. 아유.
뭐 많네 여기.
포멀한 그 그거보다는
어. 귀여워. 귀여운 거 있어. 뭐라도 하나 사.
아니야.
아, 저건 뭐야, 너.
짜? <laughs> 왜 이상해?
어머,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이모가 머리 짧아서 딱.
너무 예뻐.
아, 네. 길어서?
아이스 조금밖에 안 줘.
아, 아,
맞아.
아, 허리야.
늘 지쳐버렸어.
아.
<laughs> 아니, 저기 또 찍고 있었어.
대박이다. 둘이 강조가 아니야.
상한, 상한테 보내려고 찍었어.
상아는 여기만 찍어요. <laughs> 자기만 찍어.
어우.
올리브 종이랑 비슷 똑같은 거.
아, 그런 거야?
비슷한 거.
아, 귀여워.
어?
보더콜리야? 귀여워. 아, 우와, 이런 호수가 있었어?
이 뒤로.
<laughs> 예쁘다. 언니가 호수를 했던 것 같아. 다들 <laughs> 갑자기.
넘겨?
응. 음, 닭발 좋지.
넘겨? 아, 이건 별로 없는데.
찍어 매그를.
응? 맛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 맛있겠다.
그지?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이거.
콜라 더 시, 콜라 하나 더 시킬까요?
아, 네, 하나 더. 두 시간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많네, 종류가. Cinnamon and sugar. 브라우니도 있고, 어? 이거 초콜릿 맛 있고, Strawberry 치즈케이크.
자, 봐봐. 저거 봐봐.
아, 이건 아니다.
어이구.